안녕하세요, 다이레전드입니다. 오늘은 국산차도 아니고 외제차도 아닌 애매한 포지션에 있는 르노 삼성 자동차에 대한 소식과 DIY 정보를 제공하려 합니다. 르노 삼성 자동차는 이번에 새로운 엠블럼을 론칭하면서 사명도 르노코리아로 바꾸고 기존 출시된 차량 중 엑스엠 쓰리 차량과 큐엠 식스 차량은 새로운 엠블럼을 달고 출고함은 물론 엑스엠 쓰리 차량은 차명까지 해외에서 출고되는 차량과 같은 아르카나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사실 저도 엑스엠 쓰리 오너 드라이버로서 그냥 부담없이 차 외관에 신경 쓰지 않고 만족스럽게 엑스엠 쓰리를 타고 다녔지만 이 내용을 기사로 접하고 엠블럼 교체에 대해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존에 로장주 모양의 쓰리디 로고가 존재했지만 저에게는 그렇게 매력적으로 와닿진 않았고 이번에 나온 마름모 두 개가 겹쳐진 모양의 투디 엠블럼은 너무 이뻐서 교체하지 않고는 못 참겠더라고요. 저는 뭐 워낙 디아이와이를 좋아하고 뭐든 직접 하자주의라 열심히 인터넷을 검색하고 유튜브 찾아보고 하면서 직접 하기 위한 정보 수집을 시작했고 결국 이를 버리고 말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완전히 만족스럽습니다. 아르카나 드레스업은 뭐 제 기준으로 무조건 해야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럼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부품을 구입하고 직접 작업하였습니다. 부품 구입을 위해 지출한 돈은 대략 삼십만 원 정도 되고요. 이 중에는 스마트키 커버 이만 오백구십 원까지 포함되니 전 뭐 바꿀 수 있는 건 다 바꾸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전상의 문제로 간단하지 않다는 에어백은 작업하지 않았고요. 직접 하지 않는 다른 방법으로는 주변에 있는 엔젤센터의 가격을 문의하고 예약하고 작업을 하여 교체를 받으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뭐든 직접 하는 것을 추구하는 저이지만 이번 작업은 범퍼를 내려야 하고 처음 해보는 작업이다 보니 두 번째 방법을 고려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두 번째 방법의 가장 큰 문제점은 평일에 일부러 시간을 내서 차를 맡기고 또 찾아오고 해야 한다는 치명적인 리스크가 존재했습니다. 저처럼 직장 생활을 하시거나 바쁜 현대인들이라면 낮에 몇 시간씩 시간을 만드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니죠. 그리고 공임은 센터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로 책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구매한 물품의 목록이랑 가격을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는 이 물품들을 세트로 구성해서 팔기도 하지만 저는 특별히 후면 레터링을 검정색으로 선택하려다 보니 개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격 차이는 전혀 없고요. 제가 작업한 영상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약 십삼 년 전쯤에 제 첫 차인 스포티지 R의 그릴을 디아이와이로 교체해서 타고 다녔던 기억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네요. 저는 원래 자동차 외관에 그렇게 신경을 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릴은 정말 자동차의 이미지를 아주 많이 좌우하는 부분이죠. 하물며 그릴 모양에도 이미지가 좌우되는데 순정 엠블럼이 이렇게 완벽하고 이쁘고 개성 있는 프라스, 프랑스 감성으로 바뀌었는데 어찌 그냥 탈 수 있겠습니까?
아직 영상 촬영이 미숙하지만 제가 작업한 모습과 변화된 차량을 비교하실 수 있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채널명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do it yourself 정신으로 도전해보고 성취하는 데서 보람을 느낍니다. 이제 이런 정보를 혼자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좋은 정보를 제공하고 싶어서 이렇게 채널을 만들게 되었고요. 비단 자동차에 국한되지 않고 디아이와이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 속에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제공하는 좋은 컨텐츠들을 제작해 보려 합니다. 제가 제공하는 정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특히 내가 사랑하는 엑스엠쓰리를 프랑스 차로 성형시켜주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을 남겨놓을 테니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아르카나에 대해 더 많은 정보와 엠블럼 교체에 대한 자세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